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엠비씨 단독 보도로 뉴스데스크 시작합니다. 감사원이 정부 출연기관에 대한 감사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감사 대상자들의 민간인 시절 기록까지 광범위하게 수집한 사실이 저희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그 대상 가운데는 지난 문재인 정권에서 임명된 김제남 한국원자력안전재단 이사장도 포함돼 있었는데, 김 이사장은 최근 국정감사에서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으로부터 막말과 함께 노골적인 사퇴 압박을 받은 인물입니다. 오직 공직감찰만 할 수 있는 감사원이 민간인 시절 자료까지 수집했다면 위법 소지가 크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건휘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그제 열린 국회 과방위 국정감사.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은 문재인 정부 말기에 임명된 김제남 한국원자력안전재단 이사장의 사퇴를 강하게 압박했습니다.
아무리 높은 자리를 제안한다 하더라도 동의 안 하고 안 하고 그걸 묻는 거예요, 지금. 동의 안 한다는 얘기 아닙니까? 응? 이동지 저동지 옮겨가는 사는 뻐꾸기예요? 혀 깨물고 죽지 뭐하러 그런 짓 합니까?
김 이사장은 국민의힘이 지목한 알박기 인사 가운데 한 명으로 질의 내내 사퇴 촉구가 이어졌습니다.
사퇴할 생각 있어요, 없어요? 앞으로의 상임위원회에서 김제남 원자력 안전재단 이사장은 투명인간 취급하겠습니다.
그런데 엠비씨 취재 결과 감사원이 김제남 이사장의 열차 이용 내역을 제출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감사원이 공직자 칠천백여 명에 대해 이천십칠 년부터 열차를 이용한 내역 전체를 내라고 관련 기관들에 요구했는데 여기에 김 이사장도 포함된 겁니다. 김제남 이사장이 재단 일을 맡은 건 올해 이월. 하지만 감사원은 이천십칠 년 일월부터 올해 구월까지 오 년 구 개월치 기록을 모두 가져갔습니다. 지난 정부 청와대에서 일했던 기간뿐 아니라 정의당 당직자나 민간인 신분이었을 때 사적 기록까지 모두 제출받은 겁니다. 경영관리 실태 감사란 명목으로 자료를 제출받았지만 사실상 전 정권 인사들에 대한 사퇴 압박용이란 주장이 나왔습니다.
감사원이 사퇴 압박을 위한 전 정권 인사 표적 감사에 민간인 시절 사찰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감사원은 김제남 이사장의 열차 이용 내역을 확보했다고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자료를 일괄 요청하는 과정에서 민간인 시절 기간이 일부 포함됐을 뿐이라면서 확보한 민간인 시절 자료는 파기하고 감사에 활용하지 않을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건희입니다.
자, 이 내용 취재한 김건휘 기자와 함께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김 기자, 감사원이 칠천 명이 넘는 공직자의 지난 오 년간의 열차 내역을 전부 가져갔다는 건 앞서 저희가 전해드렸는데요. 근데 김제남 이사장이 여기에 포함돼 있다는 걸 확인한 과정부터 먼저 설명해 주시죠.
네, 저희가 감사원이 열차 기록을 제출하라고 요구한 공직자 목록은 먼저 확보했었는데요.
네.
칠천 명이 넘는 목록인데 이렇게 이름 첫 글자와 주민번호 첫 글자만 숫자가, 숫자가 남고 익명 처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확인을 할 수가 없었는데 어떤 기관에 속한 누구인지 당연히 알 수 없었고 감사원은 이를 확인해 줄 수 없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추가로 저희가 공공기관들이 감사원에 제출한 임원 현황 자료를 확보했습니다.
네.
두 자료에서 성씨와 번호 배열이 똑같은 부분을 찾아서 김제남 이사장이 존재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네.
김제남 이사장의 연번이 육천백이십팔 번째가 김 이사장이 맞냐고 물어보니까 감사원도 맞다고 인정했습니다.
네, 확인을 해준 거군요.
네네.
근데 가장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감사원이 민간인 시절 자료까지 수집했다. 이거 아닙니까? 이거 법적으로도 문제되는 것 같은데요.
네, 제가 그래서 개인정보보호법 전문가들과 좀 통화를 해봤는데요. 감사원법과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이 될 소지가 크다고 보고 있었습니다. 먼저 감사원법 오십 조 이 항을 보면 감사원은 자료 제출을 요구할 때 감사에 필요한 최소한도에 그쳐야 한다는 항목이 있는데요. 민간인 자료 때, 민간인 때 자료를 몇 년치를 동의 없이 가져가는 건 명백하게 이 최소한의 원칙에 어긋난다는 게 전문가들의 견해였습니다.
최소한의 원칙에 어긋난다.
네, 너무 많다는 거죠, 그 범위가.
네.
또 감사원은 민간인 시절 자료는 파기하겠다라는 입장을 추후에 저에게 밝혔어요. 그런데 애초에 수집 자체가 문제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정보는 수집하는 순간 어떻게 활용될지, 추후에 어떤 방향으로 쓰일지가 알 수가 없다는 건데요.
네.
수집할 때의 적법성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전문가 의견 한번 들어보시죠.
네.
위법한 수집이 이루어지게 되면 그 다음 단계에서 정보가 어떻게 활용될 수 있을지 저는 예측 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정당한 권한이 있어야 되는 것을 개인정보보호법에서 요구하고 있는 것이고요.
자, 그럼 이 감사원이 김제남 이사장 말고도 이 민간인 자료를 수집한 다른 사례도 있는 겁니까?
네, 감사원이 칠천 명 넘는 공직 인사들에 대해서 이천십칠 년 일월부터의 열차 이용 내역을 모두 제출하라고 요구한 상태입니다.
네.
하나하나 따져보면 김 이사장처럼 민간인 시절의 기록이 들어가 있을 경우가 추가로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건데요.
네.
왜냐하면 오 년 내내 다 공직에 있을 확률이 좀 적을 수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비슷한 사례가 여러 건 보여서 저희도 지금 다시 추가적인 확인 작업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런데 감사원이 요구한 자료가 이천십칠 년 자료부터입니다. 그러면 모두 오 년 구 개월치인데 이렇게 광범위하게 요청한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겁니까?
네, 또 하필 시작 시점이 이천십칠 년이고 문재인 정부가 시작한 원년이다 보니 민주당은 사실상 전 정권을 겨냥한 그런 감사가 아니냐고 의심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엠비씨는 정확한 검증을 위해서 감사원에 칠천 명 넘는 사람들이 어떤 기관, 소속, 어떤 직급 소속인지 정확히 알려달라고 요청한 바 있습니다.
네.
그런데 감사원의 정-, 응답은 감사가 진행되고 있어서 확인해 줄 수 없다는 게 전부였고요. 저희는 계속해서 이 작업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김 기자 잘 들었습니다.